이 정책을 지금 만들고 시장 상황을 조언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안 바뀌고 있어요. 지금 어떤 얘기를 하냐, 집값이 다시 오르니까 사람들이 원하는 곳에 공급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사람이 원하는 데가 어디예요? 예를 들어서 강남의 공급을 증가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재건축 규제를 풀어야 돼요. 지금 재건축 규제를 풀어보세요. 그러면 수요가 더 증가할 텐데? 저는 굉장히 위험한 구간이다. 그래서 이제 세 가지를 제안드립니다.
네.
첫 번째는 뭐냐면
요즘에 부동산이 너무 오른다고 해서 조중동에서 부채질하는 것 같아 또.
음.
근데 실제도 그런 현상이 좀 있다면서요?
아, 일단 좀 심각한 상황으로 보고 있는데요.
예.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굉장히 빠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이 상황을 그냥 놔두면 폭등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일단 판단하고 있고요. 우리, 우리 여러분들 같이 한번 서울 아파트 가격 지수를 한번 보시죠.
네. 음.
올해 들어서 연초에 보면 오세훈 시장이 토허제 해제하면서 한번 폭등한 그런 경험이 있고, 그다음에 좀 안정되다가 다시 지금 오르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공교롭게도 이재명 대통령 정부, 이재명 정부가 시작되면서 다시 또 집값이 굉장히 빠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올랐죠. 음.
근데 집값이 오르는 이유를 저희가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 이유인데 다음 장 보시면 첫 번째는 일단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수요가 증가하는 이유는 대출이 계속 시장이 풀리고 있어요.
음. 어.
이 이유가 뭐냐면, 그러니까 결국에는 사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집값이 오르잖아요.
예. 네.
그런데 거기다 대고 대출을 계속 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네.
사실 이 대출의 출발점은 어디였냐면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이 년도에 집값이 빠지면서 집값이 빠질 때 윤석열 정부가 대규모로 시장 유동성을 보급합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대출 규제를 대폭적으로 풀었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서 시장에서 예를 들어서 대출이 증가하고 빚이 증가하면서 집값이 다시 올랐는데, 집값이 오르면 당연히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대출을 줄여야죠. 지금 대출 시장 상황이 집값이 빠졌을 때 상황이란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훨씬 더 많은 유동성이 들어가고 있으니까 집값이 안 오를 수밖에 없는. 근데 제가 볼 때 이유가 있어요.
예.
뭐냐면 지금 대통령은 바뀌었는데 정부가 안 바뀌었다.
공무원들이 똑같은 사람들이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거기에 계속 예를 들어서 금융기관의 이자 수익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가 계속 얽혀 있다 보니까 계속 그걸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이게 시장에 엄청난 영향을 지금 미치고 있다.
음.
그래서 요즘 어떤 상황이냐면 서울에 십오억짜리 십오억 원의 아파트를 사는데 전세를 끼고 사면 예전엔 대출이 안 됐거든요.
예.
근데 지금 대출을 해줘요. 쉽게 말해서 십오억 원 아파트를 삼억 원에 삽니다.
아. 어. 야, 그러면 이거는 지금 대통령실에 점검하겠지만 공급만 막 늘리겠다 이런 쪽에 시그널이 계속 나오던데 이 대출 문제를 들여다봐야겠네 빨리.
그리고 이건 너무 당연한 건데 뭐냐면 집값이 빠졌을 때 그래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뭐 했다고 해.
어.
그러면 다시 오르면 빨리 걷어들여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뭐 법이 통과될 문제도 아니고 전혀 그게 아니거든요.
어.
근데 이거를 계속 놔두고 있다는 거예요.
아, 음, 음,
일단은 그 문제가 가장 크다. 두 번째는 뭐냐면 공급이 줄고 있어요.
어, 그렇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공급이라는 건 뭐냐면 집값을 결정하는 공급은 시장에 나오는 매도 물량이거든요.
예.
근데 보시는 것처럼 서울의 아파트의 공급 물량, 즉 매도 물량이 정확히 삼월을 딱 기준으로 해서 구만 건이 훨씬 넘었는데 칠만 건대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가, 감소하고 있죠.
그럼 물건, 물건을 안 내놓는 거잖아요, 지금.
이 얘기는 뭐냐면 그러니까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집을 줄이고 있다는 거예요. 다 걷어들이고.
그리고 그 얘기는 오를 거라고 생각하니까 안 내놓는 거네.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면 너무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거죠. 살려는 사람들은 막 빚을 내서 사. 대출을 일으켜서.
어, 돈, 어, 돈이 풀렸으니까.
근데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집을 안 내놔.
어, 그렇죠.
그럼 어떻게 집값이 안 오릅니까? 근데 저 원인을 저희가 알아야 되는데 집을 그럼 왜 안 내놓냐?
음,
전 두 가지 원인이라고 봐요. 첫 번째는 뭐냐면 일단 저는 민주당 정부가 공약을 어떤 걸 했냐면 세금으로 집값을 안 잡겠다. 그럼 어떤 생각이 들까요? 예를 들어서 고가주택을 갖고 있거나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야 이제 세금, 세금 안 내도 되겠네. 안도감을 갖게 되죠.
네.
그러니까 사실은 매물이 당연히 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어떤 거냐면 공급을 늘린다고 하니까 재건축 규제 완화를 얘기해요.
맞아요. 그게 나왔어요.
근데 서울 아파트에 예를 들어서 삼십 년 이상 아파트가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대다수의 아파트가 재건축 대상이란 말이에요.
음,
근데 재건축 규제 완화를 해준다고 하니까 어떤 게 생기나요? 기대감이 생기죠.
음.
그러면 안 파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렇게, 그러니까 이게 보시는 거는 뭐냐면 강남의 아파트 공급 물량인데 매도 물량인데 더 빠르게 감소하잖아요.
음, 그렇죠.
전체보다.
예.
그러니까 집값이 지금 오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대출 문제와 결국엔 세금, 재건축 규제 완화가 겹쳐지면서 집값 폭등을 지금 만들고 있다.
야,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강남이 최근 조선일보 보도 보면 고령층들이 매도하는 사람 이십 년 이상 보유했던 분들이 많이 늘어난다고 하잖아요.
음.
그러면 그 고령층이 아닌 사람들이 지금 안 내놓는 거잖아.
아니요. 근데 고령층도 다시 매물을 줄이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왜냐면 집값 올라갈 것 같으니까.
오.
그래서 더 문제인 거예요.
아, 아.
그동안 계속 쉽게 말해서 유동성을 공급해주던 고령 세대가 갖고 있는 아파트가 시장에 나오고 있었는데 그것도 갑자기 줄고 있어요.
예, 꾸준히 나왔잖아. 예. 아,
근데 이 상황을 사실 지속하면 집값이 폭등할 수도 있다.
어,
그러니까 굉장히 우려 있게 시장 상황을 보는 거고요. 사실 좀 빠른 정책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 이 정책을 지금 만들고 예를 들어서 정책을 조언하고 시장 상황을 조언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안 바뀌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다고요. 지금 어떤 얘기를 하냐. 집값이 다시 오르니까 공급을 해줘야 된다고 해요. 어떤 공급입니까? 그러면 아주 단편적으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사람들이 원하는 곳에 공급을 해준다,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사람이 원하는 데가 어디예요? 예를 들어서 강남의 공급을 증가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재건축 규제를 풀어야 돼요. 근데 예를 들어서 지금 재건축 규제를 풀어보세요. 그러면 수요가 더 증가할 텐데?
그,
저는 굉장히 위험한 구간이다. 그래서 이제 세 가지를 제안드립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일단 그동안 집값이 떨어질 때 도입됐던 정책들을 다 제자리로 돌려둬야 돼요.
네.
이건 빨리 할 수 있어요.
어, 어.
빨리. 그건 뭐 당연하잖아요.
아까 대출 같은 것도 음.
그렇습니다. 집값이 오르니까 당연히 당연히 그 정책들을 다 걷어들여야 돼요.
그렇죠.
윤석열이 엄청나게 풀어줬거든. 두 번째는 뭐냐면 아까처럼 기대감을 사실은 줄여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 제도를 그냥 유지하겠다. 우리 변화 없어 이제.
음. 음, 음.
당연히 돈 벌었으면 세금 내는 거야.
음.
이런 것들. 예를 들어서 정책의 일관성을 시장에 확실히 신호를 줘야 돼요. 이건 뭐 국회를 통과하실 필요가 없어요.
음.
그냥 말만 하면 됩니다.
음.
세 번째는 뭐냐면 이제 추경이라든지 유동성이 시장에 들어가잖아요.
네, 예. 네.
이 유동성이 부동산으로 흘러가지 않게 차단막을 설치해야 돼요. 대출 규제죠, 당연히.
아.
좀 더 강화해서.
음.
대표적으로 대출 규제는 뭐냐면 지금 다주택자도 대출 받아서 집을 살 수 있어요. 자주택자가 대출 규제하는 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후순위 대출 이런 것들, 미세한 대출 규제를 통해서 유동성이, 과도한 유동성이 부동산 시장으로 안 흘러 들어가야 된다.
음. 아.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집값이 하락하잖아요. 그럼 정책은 엄청나게 빨리 와요. 집값 올리는 정책들.
음.
대표적으로 뭐가 있었습니까? 최근에 둔촌주공 살리기. 집값이 떨어지니까 온 나라가 난리 법석을 떨면서 정책으로 살려요. 근데 집값이 오르잖아요.
음.
집값 쉽게 말해서 잡는 정책은 천천히 나와요.
음.
그러니까 효과를 못 내는 거예요. 지금 굉장히 급하다.
음.
사실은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우리는 트라우마가 있잖아요. 집값이 오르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럼요.
예를 들면 뭐냐면 예를 들어 지금 경제 살리기 위해서 금리도 낮추고 뭐 유동성도 나가고 있는데 집값이 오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요 경제도 못 살려요. 내수는 더 위축될 거고 시장은 점점 더 어려워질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한시가 급하다.
음.
그런데 저는 정책의 효과가 굉장히 빠르게 나타날 수 있다고 봐요. 제 자료 마지막 장 보시면 지금요, 뭐 미국을 볼 때 전 세계 집값이 안정 추세라고요. 그러니까 예전하고 달라요. 전 세계 집값이 오를 때는 정책이 무력화될 수가 있겠죠. 근데 지금 우리나라 집값만 오르고 있다고요. 서울의 집값만. 그래서 적절한 정책이 나와주면 분명히 시장을 안정시킬 수 있다.
저희가 이 대목만 부동산만 네.
예.
편집을 따로 해서 빨리 대통령실 쪽에 관계자들에게 보도로 조치를 취해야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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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 관계자분들이나 이제 만나봤는데요.
예.
사람이 안 바뀌었어요. 똑같아요.
음.
그러니까 똑같은 말만 하고 있어요. 사람을 우선 바꾸고 그래야 정책이 바뀐다.
음.
근데 어쨌든 말씀드린 것처럼 그동안 풀어놨던 정책이 제자리만 돌아서도 빠르게 시장은 안정될 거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